좋다.
해설 기는
아, 좋지.
부친상봉 하자더니
좋다.
어찌 이리 못 오신고 내가 유영 인당수에 죽은 줄 알으시고 해통하시다 세상을 버리셨나. 부처님은 영검으로 완연히 노력을 다 맹인축에 빠지신가.
얼씨구.
당년 70 도안으로 병에 들어 못하신구나. 오시다가 노변에서
지한.
무수혼당패 당하신가.
얼씨구.
오늘 잔치 마지막인지 어찌 이리 못 오신고.
좋다.
여봐라, 오늘 또 오는 소경이 있거든 성명을 낱낱이 조사하되 황주 도화동 사는 심학규라는 맹인이 있거든 어서 별전으로 착신히 모셔드려라. 그때여 심봉사도 아침밥을 얼른 챙겨 먹고 권례 제일 말석 참내가 되었구나. 사랭들이 봉사의 성명을 낱낱이 물어갈 적 심봉사 앞에 당도여 이 봉사 거주 성명이 무엇이오? <laughs> 예, 다른 거 청송심가 심핵기올시다. 사령들이 심학기라는 말을 듣더니 우두두두두두 달려들어 심명이 여계시다. 아이고 봉사님 어서 걸려 들어갑시다. 심봉사 깜짝 놀래요. 아이고 어쩌라고 이러시오. 다른 맹인들은 저기서 나 잘 먹고 잘 놀고 있는데 해필이면 나 혼자만 들어자 가자 그래요. 그 누가 알 것이오마는 심맹인이 계시거든 어서 별제로 모셔라는 한국 분부가 지어머니 어서 좀 들어갑시다. 아이고 내가 이럴 줄 알았어. 내가 딸 팔아먹은 죄가 있는데 이 장치를 뺏을 길은 날 잡아 죽이려고 폐서를 했는갑다. 에라 모르겠다. 사람 죽으면 한 번 죽지 그 두 번 죽을랍디요. 예요, 내 지팽이 잡으시오. 심봉사를 모시고 더듬 더듬거려 별궁에 들어가 국궁 재배하고 있을적. 그때의 심황후는 은간종궁에 3년이 되었고 심봉사도 딸 생각이 어찌 울고 세월을 보내놨던지 아 그라니도 신머리가 더 백수되었던가 보지. 심황후 물으시되 그 봉사 거주 성명이 무엇이며 처자가 있는가 좀 물어봐라. 심봉사가 처자만 만들어 놓으면 눈에서 눈물이 똑똑똑 떨어지는디 예, 예, 아리리라. 예, 소맹이 아리리라. 소맹이 사옵기는 황주 도와동 고토과 성명은 심핵규용 중년 3월달에 하루탈로 상처공 원민계는 딸 자식을 항구에 싸서 이 집 저 집을 다니면서 풍란 쩌더더 느껴 계곡에 고개를 오네요. 15세가 되었으되 이름은 심창이요. 효성이 출전하여 그애가 밥을 빌어 그 한강고생 지내갈 적 우연한 스님을 만나 공양미 300석만 봉사로 시주하면 소명의 돈을 뜬다 하니 효성 있는 딸 자식이 남경장사 선인들끼리 300석의 몸이 팔려 인당수 채수로 죽은 지가 3년여 눈도 뜨지도 못하옵고 자식 바람 작은 놈을 살려 두어 쓸데가 있소 당장의 복숨을 끊어주어
아이씨고.
희망하고 돈바람 이 말이 지른 말을 산 오조름을 펼쳐버리고 부지락부로 아이고 아버지 심봉사 이 말을 듣고 뭔 물심을 떴거니며 누가 난 다리 아버지라고요. 나는 아들도 없고 딸도 없는 사람인데 누가 날 다려 아버지라고 아버지라고만 하여. 아이고 아버지 그 태도를 못 들었소. 낙스빠져두곤 불효의 식심척이라 살아서 여기 왔소. 아버지 눈을 떠서 어서 어서 청이를 좀 보옵소서.
다 월시간.
심봉사가 이 말을 듣더니 어쩔 줄을 모르고 아이고, 이거 웬 말이냐. 내가 누구 죽어! 천지를 들어왔느냐? 내가 지금 꿈을 꾸느냐? 이것이 참말이냐? 꽃만 냈다 시청 여기가 어디라고 살아오다니 말이야. 아이고, 내 새끼야. 아가, 청아. 아이고, 가까워라. 내가 어디 있어야 내 새끼를 좀 보게. 어디 내 딸이면 좀 보자. 두 눈을 끔정끔정 끔정 거리다니만은 두 눈을 번쩍 떠불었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